두 분 소개 먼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AM:TON 홍대점에서 근무하는 디자이너 은지입니다.
안녕하세요. AM:TON 홍대점에서 근무하는 수석 디자이너 세나입니다. 안녕.
두 분 MBTI가 뭐예요?
저는 ISFJ예요.
저는 ESFP.
E. 먼저 세나쌤 거 먼저 얘기해 볼 테니까 듣고 맞다 아니다 해주시면 돼요. 인생을 즐겁게 살려고 한다.
맞다.
찐 외향적, MBTI 중에 제일 외향적이라는 거에 동의하세요?
그건 아닌 것 같아. 나는.
옛날 과거 일도 쉽게 잘 털어낸다. 뒤끝이 없다.
맞아요.
무계획적이고 충동적인 여행을 좋아한다.
맞다. 맞다.
네.
아주 무계획이다. <laughs>
개성적인 매력을 가지고 있다.
계산적?
개성.
개성적? 나는 내가 개성 있다고 생각해본 적 없는데?
그럼 이제 은지쌤 거. 아이들 중에 가장 외향적이다.
제가요? 아니라고 생각해. 나는 찐 I라고 생각하는데?
다른 사람들의 상황을 잘 배려한다.
아, 그런 것 같아.
눈치가 매우 빠르지만 나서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다.
아, 맞아요.
과거 회상을 좋아한다.
그건 모르겠어.
평소 좋은 이미지인 사람도 행동 하나 말투 하나 때문에 평가가 바닥칠 수 있다.
어, 맞아요.
인터넷이 정확하네.
어, 그러네.
근데 이게 과몰입하지 말라 그러잖아. 과학이야.
우리 디자이너니까 미용적인 거부터 쭉 가볼게요.
좋아요.
예약 시간이 다 됐는데 고객님이 등장을 안 해. 그럴 때 둘은 어떤 생각을 해?
저는 일단 바로 전화해요.
더 솔직하게 말해봐요.
아, 뭘 솔직하게. 아, 더 솔직하게요? 화나요. 화나죠.
아, 그치. 저도 근데 한 5분 기다리고 전화해요.
근데 은지 선생님은 5분 기다리잖아.
응.
나는 예를 들어 3시 예약인데 3시에 매장에 안 들어오시면 양보해서 3시 1분에 전화해. <laughs>
늦는 순간
왜냐면 3시가 예약이면 저는 개인적으로 55분에라도 오셔서 이렇게 미리 락커에 짐도 넣어주시고 이렇게 나는 그래서 성격이 급한 거지.
그치, 나도 그렇게 생각은 하거든?
난 성격이 응.
예약 시간보다 항상 10분이라도 일찍 도착해야 맞다고 생각은 해.
그치, 그치.
근데 뭔가 내가 입장 바꿔 생각했을 때 내가 3시 예약인데 막 3시 땡 하자마자 나한테 전화가 와.
내가 3시 예약이니까?
그러면 내가 솔직히 내가 매장 앞에 이제 거의 다 왔어. 한 2분 안에 도착해. 근데 3시 땡 하자마자 전화 오면 약간 인정 없다 생각할 것 같아.
좀 독촉하는, 아, 재촉하는 거.
그래서 나는 조금 기다리는데 다음 예약이 빡빡하게 있으면 바로 하고 아니면 조금 기다렸다가 전화를 하지.
그치. 이거 유도리 있게 그거의 문제지.
응.
저도 예약이 좀 널널하면 5분, 10분 기다려드리고.
갑자기.
<laughs>
시술 중 혹은 끝나고 나갔는데 고객님 표정이 이제 뭐 무표정이거나 좀 안 좋은 것 같아. 그럴 때 무슨 생각을 해요?
어, 뭐가 마음에 안 들었나 보다 하지.
물어봐요. 난 물어봐.
그것도 벌써 다르네.
우리 다 달라, 진짜로.
오늘 일정이 되게 바빴어. 뭐 팀교육도 있고 미팅도 하고 뭐도 했는데 밥 먹으러 가재.
그럼 저는 안 가요. 누가 밥을 먹으러 가재요?
어,
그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
어,
아니 이거 뭐 누군가가 이제 다 같이 밥 먹으러 가재.
어, 어.
근데 그날이 유독 힘든 날이었던 거야. 우리 일정이 너무 많고
그럼 난 안 가.
그럼 저는 가요.
은지쌤은 가자고 말도 안 꺼내고
그냥
말도 안 꺼내고 가지도 않아.
가지도 않고
이분은 갑자기 뒤돌았는데 사라져 있을 거예요.
음.
멍 때리면서 아무 생각 안 하는 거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가능하다.
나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데?
왜?
멍은 때리라고 있는 거니까.
그 멍 때리는 중에도 우리가 생각하기 싫어도 뭔가를 생각하고 있잖아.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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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 생각이 완전히 꺼지는 순간은 없잖아.
그치.
난 그렇게 생각하는데?
설득당했네?
귀가 얇은 편이야.
그 만약에라는 질문.
응. 아, 어, 어, 어.
나는 진짜 싫다고 했거든요.
어, 어, 어.
만약에 막 그런 유치한 질문도 있잖아.
해보자. 지금 몇 개 해보자.
만약에 뭐 누가 빠진다면 뭐 누굴 구할 거야? 이런 걸 물어본다던가.
아, 아, 아.
근데 나는 그런 질문이 진짜 싫다고 했거든요. 왜냐면 일어나지도 않을 일을 왜 굳이 만약으로 예를 들어가지고 이거 답이 정해져 있고, 근데 난 답이 정해져 있으면 더 그 답을 해주기 싫거든요.
맞아. 응.
난 자꾸 만약이 그 만약이 없잖아. 이렇게 우기고, 세나는
그래도 대답해줄 수 있지. 그냥 그 사람이 듣고 싶어하는 말을.
그냥 듣고 싶은 말을 해줄 수 있잖아. 약간 이런 식?
어.
갑자기 친구한테 연락이 와서 오늘 보재. 예정된 게 아니야.
봐야지.
갑자기. 그랬을 때.
아, 나는 싫어.
봐야지. 만나.
나는 예정돼 있어도 그날이 다가오면 싫은 사람이에요.
어. 아, 북한만 아니면 가.
그러니까 평소에 상상 혹은 망상을 자주 해요?
네.
<laughs> 아니요.
아, 진짜?
무슨 상상?
뭔 생각해? 무슨 상상을 해봐.
무슨 상상하냐고요? 그냥 음악 들으면서 그냥 뭐 내가 그냥 춤추는 상상도 하고.
진짜로?
어.
여행을 갈 때 계획을 세우는 편이다? 즉흥적으로 간다.
난 즉흥적.
나는 큰 틀은 있어야 돼요.
그치, 뭐 큰 틀은 있지. 어디 갈 건지.
막 분단위로 짜는 사람도 있잖아.
아, 어,
교통편.
아, 근데 나는 그 정도로 짜지는 않아.
맞아. 어. 같이 다닐 순 있어. 사실 저는 누가 하자 그러면 하는 편이라 그거에 대해서 불만을 표시하는 편은 아니에요.
음.
그리고 하기 싫으면 애초에 하기 싫다고 말을 해요.
생각지 못하게 휴무가 생겼어. 갑자기. 그런 나를 어떻게 시간을 보내요?
일단 나가지. 아,
아, 진짜 대단하다.
진짠데? 일단은 씻어. 나가. 갈 데가 없어? 그럼 일단 카페를 가. 가서 한 두세 시간 동안 막 이렇게 핸드폰도 하고 음악도 듣고 막 친구랑 전화도 하고 막 여기저기 연락도 해. 그러다가 이제 시간이 맞는 친구가 생겨. 그럼 만나.
은지쌤.
저는 아니에요.
왜냐면 우리가 보통 이틀 쉬잖아요. 근데 만약에 하루에 일정이 있잖아요. 그럼 그 다음날 무조건 쉬어요.
맞아. 그런 사람들 있더라고.
근데 나는 그리고 게다가 갑자기 생긴 휴무잖아요. 나는 갑자기 약속도 안 잡아, 절대. 그것도 있었어요. 아이들이 공감하는 것 중에 우리가 이렇게 셋이 만나서 놀았어. 잘 미리 약속을 잡고. 근데 집에 가야 돼. 그래서 난 이제 혼자 가야 되는데 갑자기 세나가 나랑 같은 길로 간대.
아, 혼자 가고 싶어?
그래서 같은 길로 간다고 지하철을 타고 우리가 30분을 더 같이 가야 된대. 그러면 아이들이 되게 힘들어한다고 했거든요. 근데 나는 그 말에 되게 공감했어. 나는 그러면 또 그 지하철에 있는 시간, 나는 연장선이 되는
모임의 연장선인 거지, 30분이.
아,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한데 이제 자꾸 누군가가 옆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힘들다고?
거거든. 또 에너지 소비가 되는 거지.
E랑 I가 외향적, 내향적이라는 것보다 E는 사람들을 만나면서 충전을 하고 I는 사람들을
맞아.
맞아.
만나면 지치는 거야.
나는 그래서 친구들이나 이렇게 사람 만나고 집 들어가는 길에 텐션 진짜 이만큼 올라가 있는데?
그래서 나는 반대로 엄청 떨어져 있는 것 같아. 그래서 나는 그 집에 딱 들어가면은 막 그 적막하고 막 고요한 건 싫다고 하잖아요.
오.
응.
난 너무 좋아하거든. 그 딱 들어갔을 때 그냥 조용하고 이제 나밖에 없는 게. 공감 안 되지?
아니, 근데 물론 나도 사람이니까 시끄러운 것만 좋진 않아.
공감 못해. 그냥 영혼 없이.
그리고
<laughs> 됐어. 네가 제일 시끄러워.
나도 술집 가면 시끄러운 술집 싫어해. 진짜로. 틀어져 있어요?
지금 빨간 점 꺼졌어요?
빨간색 들어온 건가?
녹화하고 있어.
나 할 말이 있어.
없어, 지금 안 돼.
있어.
뭔데? <laughs>
<laughs> 아니, 나 진짜 근데 이 인스타에 돌아다니는 엄청 많아요.
MBTI 엄청 많지.
MBTI별 무슨 무슨에게 절대 하면 안 되는 말, 막 이런 것들. 이런 거 재밌잖아. 나처럼 ESFP인 사람들한테 절대 제재하면 안 되는 것. 방에 혼자 가만히 있으라고 하면 절대 안 된대.
저 사람 어디 갔어? <laughs> 너무 좋아할 것 같은데?
뭐래?
앉아보세요. 앉아보세요.
MBTI별 누구누구에게 절대 하면 안 되는 것 이런 게 있잖아.
응.
ISFJ 이 사람한테 잘난 척하면 안 된대. 공감하지?
잘난 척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 어딨어?
왜? 나는 이 사람이 내 옆에서 잘난 척하면 그냥 웃기던데?
아 진짜? 선생님 앞에서는 뭘 하면 안 돼?
진짜 잘.
말하지 말라고 하는 거 안 되지?
그것도 안 되고.
내가 너무 시끄러워서 맨날 뭐라고 하냐면, 자 지금부터 누가 누가 먼저 입 여나 내기하자. 시작!
그러면 싫어!
<laughs> 맨날 이래.
이래. 여러분, 이건 과학이에요. 저희 매장에 ESFP가 또 있어요.
아니야.
그 유희 선생님이라고, 그 선생님이랑 저랑 직원실에서 그냥 둘이 일상적인 대화를 하고 있잖아요. 그럼 사람들이 갑자기 다 떠나가.
넘어.
네.
은지쌤이랑 고은쌤이랑 둘만 아이야. 여기
근데
맞아.
선생님들 중에서.
진짜 재미없을 것 같아.
뭘 한다고 했는데.
아니야, 그들은 되게 평온하고 행복할 수 있어.
난 제발 내버려뒀으면 좋겠는데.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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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지.
자, 그러면은 이제 둘이 말하고 싶어 했던 거 연애로 넘어가 보자.
연애 스타일? 나는 일단 자주 봤으면 좋겠어.
저는 세나랑 비교해보면 그렇게 자주 안 봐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전 할 말이 없어도 전화하는 거 좋아해요. <laughs> 어때요?
나는 진짜 남자친구랑 전화하는 그 분이 엄청 짧아. 진짜 용건만. 용건만 간단히.
애인과 싸웠을 때 먼저 싸운 순간은 어떻게?
전 대화에서 풀어야 돼요. 바로 만나.
아니 근데 보면은 세나는 약간 감정적이더라고. <laughs> 싸울 때 막 울고 화내고 막 악지르고.
어, 맞아.
근데 저는 오히려 더 차분해지고 나는 좀 막 감정적으로 하는 것보다 말로 아프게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어, 무서워.
싸웠을 때 헤어지자는 게 아니라 시간을 조금 갖자고. 그러니까 차분해지고 다시 얘기하자.
상대방이?
조금 진정하고 그러면은
어, 어. 그러면 기다리지.
아, 그건 또 기다려도 그렇게 말을 하면?
거짓말 치지 마. <laughs> 뭘 기다려, 기다리긴.
근데 이제, 근데 이제 그게 막 심각한, 아니, 아니, 근데, 아니, 아니, 근데 이게 막 그게 심각한, 막 정말 그런 게 아닌데, 나 좀 생각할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
이게 거짓말해도 돼요?
이러면, 언제까지? 이게 물어봐요.
은지쌤은 어때?
전 괜찮아요. 저는 제가 시간을 좀 잠깐 진정하고 얘기하자 이렇게 하는
필요해?
어, 아니, 그러니까 그거 언제까지 기다려야 되는지 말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스타일이어가지고. 아니 왜냐 근데 나는 이게 지금 말해봤자 이 감정이 너무 격해진 상태고 그것만 좀 가라앉고 얘기를 하자는 거지.
아, 아,
그럼 화해하는 방법은?
화해? 그냥, 그냥, 아, 미안하다고?
나는 보통 내가 받는 것 같아. 응.
오,
그러니까 나한테 항상 먼저 마음이 이미 풀렸어도 내가
상대방이 먼저 풀어주거나 이렇게 다가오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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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내가 잘못한 거면 그냥 깔끔하게 인정하고, 어, 미안해!
먼저 그거를 말을 잘 못하는 거지. 음.
이래, 그냥. 어, 미안해, 몰랐어. 너가 그런 거 싫어하는구나. 이렇게.
싸우자는 거 아니야, 저거는?
아니, 아니, 왜냐면 좋은 게 좋은 거다라고 생각하는 주의자라서 나름.
시비 거는 거 아니야?
그래서 누가 봐도 남자가 잘못했어. 그럼 나도 쉽게 용서 안 하지. 근데 내가 지금 감정이 좀 사그라들었어. 남들은 야, 그걸 용서해줘? 이렇게 할 수 있는 걸 내가 용서가 되면 난 그냥 바로 좀 웃어. 밥 먹자! 이렇게. 밥 먹으러 가자! 이렇게.
썸 타는 사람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없어요.
생각을 하고
상상을 해봐. 상상 잘한다며.
아,
뭐 연락하거나 보자고 하는 거를 하는 편이에요? 아니면 기다리는 편이에요?
기다리는 편인 것 같아, 나는.
나는 내가 말하는 편이야.
뭐 연락도 먼저 하고 보자고도 하고.
응.
그럼
근데 썸 타는 사이에서 그 연락으로 좀 애매하게 군다는 것 자체가 마음에 안 들어, 난. 그러면 안 만나.
그러니까 결국에는 남자가 먼저 말하는 거잖아, 그러면.
아, 근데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먼저 물어볼 수는 있다는 거지.
음,
그리고 뭐 스케줄을 맞추는데 너무 애매하다. 그러면 몇 월 며칠 언제 어디서를 내가 먼저 얘기를 꺼내. 어.
음,
그럼 이 질문도 대답은 비슷할 것 같은데 고백은?
누가 먼저 하냐고?
남자가. <laughs> 나 다 남자가.
아, 나는 근데 솔직히, 나 진짜 솔직히 말해서 내가 지금 너무 좋고 얘도 나에 대한 호감이 있다는 게 느껴졌어. 그럼 난 솔직히 내가 하고 싶을 때가 되게 많거든? 근데 이제, 아, 이놈의 또 언니들이 또 자제시켜.
아니, 왜냐면 너무 금사빠예요.
아,
너무 금사빠야. 내가 봤을 때는 아직 성급해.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그런.
아직 그 남자에 대해 자기도 모르고 내 생각에는 그 남자도 얘를 몰라. 근데 얘는 이미 막 사귀기 일보 직전인 거지. 너무 이제 급하다.
천천히 좀 알아가라.
어차피 사귈 거여도.
응. 나는 썸 탈 땐 누구나 잘해주지. 사귀어봐야 아는 거 아니야? 약간 이런 스타일이야.
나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것도 너무 짧아.
아, 그래?
저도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썸을 길어봤자 어차피 서로 잘 보이려고만 하니까 그 단계도 너무 빨라.
맞아. 인정, 인정. 인정.
그럼 이제 데이트를 했어. 이제 집에 갈 시간이야.
아쉬워.
<laughs> 뭐야? 나는 갈 시간, 나는 질문을 더 기다렸어요. 질문이 끝난 거예요?
음.
아, 난 질문이 끝난지 모르고 그냥 내 속마음을 얘기한 거야.
어. 아.
어. 그 상상만 해도 아쉽다고.
아, 진짜 계속 붙어 있어야 되는 스타일이야.
아니야. 나도 좀 내버려 둘 줄 알아.
아니야. 내가 연애하는 거 봤는데 <laughs> 아니야.
연애해서 너무 좋은데 그래도 내 시간은 필요할 수도 있지.
응.
나는
그럼.
음.
필요하다는 생각해요.
아, 그럼. 내가 막 그 사람의 일상생활을 못하게 괴롭히진 않아. 나도 내 일상이 있어.
근데 퇴근하고는 봐야 되잖아, 무조건.
아니, 근데 맨날, 맨날 보자는 건 아니지.
많은 빈도수를.
그냥 일주일에 나는 솔직히 한 번 너무 적어.
일주일에 몇 번 봐요?
아니, 너무 그렇게 극단적으로 말고. 선생님이 뭐 이상적으로 봐야 되는 게 있다면.
근데 나는 정말 이건데? 그렇게 횟수를 정해놓는다라는 개념 자체부터가 사실 난 좀 이해가 안 돼. 그냥 오늘 안 만나기로 했어도 내가 갑자기 오늘 삼겹살이 먹고 싶어. 그럼 같이 먹어줬으면 좋겠어.
그 사람 스케줄은?
아, 뭐가 있으면 당연히 이해하지.
근데 세나 말은 이거지. 만약에 나 같은 남자를 만났어, 아이 같은.
어.
근데 나는 오늘 쉴 계획이야.
응.
오늘은 그래서 일부러 퇴근하고 아무 일정도 안 잡았어. 쉴 거니까.
응. 응.
근데 만나재 갑자기. 오늘 퇴근했는데 배고프대. 난 일정 없는 거를 세나도 알잖아요. 근데 이제 이 상황에 내가 안 만나주면 세나는 그 부분이 서운한 거지.
맞아.
뭐 다른 일정이 있어서 날 못 만나는 게 아니고 온전히 그냥 네가 쉬려고 날 못 만난다고?
쉰다는 일정 있잖아.
그럼 같이 쉬면 되잖아. 이건데 나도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죽어서 자지.
같이 쉬는 거랑, 아니 잔다는 게 아니잖아. 같이 애인이랑 같이 쉬는 거랑 혼자 쉬는 거랑은 완전 다르잖아.
어, 그래. 내가 뭐 만나가지고 뭐 옆돌기를 하지, 어크로바틱을 하지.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한다고 또 내가 말 안 걸고 가만히 있으면 같이 쉬는 거 아니냐.
아니지. 혼자만 쉬게 냅둬야지.
근데 정말 나한테 진지하게, 근데 나 진짜 오늘은 너무 혼자 좀 쉬고 싶어 이러면 이해해.
맞아.
근데 그게 너무 잦으면 짜증나.
그러니까 자주 만나야 돼.
그게 너무 잦으면 아니 이럴 거면 연애를 왜 해? 그냥 인형이나 껴안고 살아. 약간 이렇게 돼 나는.
아니 근데 그거 있잖아. 연애할 때 그러니까 뭐 당연히 좋으니까 자주 보고 싶기는 한데 언제 갑자기 여자친구 남자친구를 볼지 모르는 연애보다 출근처럼 무슨 요일 요일 보자는 아닌데 그래도 뭐 일주일에 뭐 두세 번 보고 이런 거는 다 있지 않아?
새벽에 오밤중에 쳐들어오는 거 아니고서는 나는 그냥 갑자기 나 일 끝나고 나왔는데 뭐 나를 갑자기 서프라이즈 데리러 왔다거나 갑자기 나는 그런 서프라이즈 괜찮은데?
가끔은 괜찮겠지.
어떻게 사람이 계획대로 살아?
아니 근데 계획대로는 아니지만 그거지.
아니, 그러니까 뭐 스케줄을 정하고 만나자는 건 아닌데
그러니까 우리는 무조건 월요일만 만나.
아, 뭐야,
<laughs>
그건 아닌데 뭔가 어느 정도 정해져 있다 이 말이지.
싸우자는 거야 이 아이들이? 이들아 나에게 힘을 줘.
끝내기는 조금 아쉬우니까 그냥 둘이 일을 하면서 얘기를 많이 하잖아. 서로 되게 달랐던 거는 뭐였어?
모든 것이 다.
응. 연애할 때도 일단 다르고 세나가 막 불만을 얘기하면은 오히려 그 남자친구 입장이 이해가 돼. 왜 그 남자친구가 쉬고 싶다고 했는지 이해가 돼. 그래서 세나가 서운하지 않게 내가 그분과 성향이 비슷한 것 같은데 그거는 안 좋아하고 좋아하고의 문제가 아니고 그냥 내 뭐 그 생활 패턴에 대한 차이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이러면 이런 스타일이어가지고 약간
표현을 해줘야 알지.
지금 눈 희번덕거리는 거 봐.
그런 느낌.
아, 손발을 뭐하러 둬? 이거 표현하라고 있는 거야, 이렇게.
응, 응.
표현하라고, 이렇게. <laughs> 이게 힘들어?
근데 난 피곤할 것 같아.
와, 근데 그거 알지? 아까 시작하기 전에 오늘 텐션 다운된다 그랬잖아. 근데 촬영을
아니에요.
아,
할수록 텐션 올라가고 점점
좋아지고 있어.
맞아.
다운되고 있어 지금.
저 참고로 어젯밤에 위경련으로 응급실 간 사람이.
그래서 저는 세나 보면 진짜 신기한 게 뭔지 알아요? 저는 우리가 미용사니까 매일매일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가지고 대화하면서 솔직히 저는 똑같은 고객 수를 만나도 굉장히 많은 에너지를 쏟고 완전히 소진된 상태에서 퇴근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세나는 출근할 때부터 퇴근할 때까지 텐션이 똑같아.
아니야.
진짜로. 그리고 자기는 기분이 안 좋은 날 조용한 줄 알거든요.
나도.
아니야. 기분 안 좋은 이야기를 하루에 3,000번 해. <laughs> 왜 자기가 기분이 안 좋았는지를 3,000번 얘기해.
아, 그래? 몰랐네. 몰랐어. 전혀 몰랐어. <laughs> 진짜로. 근데 나 이런 사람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 아니야? 아닌가?
오늘 우리 MBTI를 매장에서 계속 찍을 건데 처음으로 찍었잖아요. 어땠어요?
재밌었습니다. 저희 매장에 MBTI들이 다양하더라고요.
재밌었어요.
또 이렇게 찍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안녕.
안녕.